바이낸스 거래소가 이메일을 통해 싱가포르 거래 플랫폼 바이낸스 싱가포르의 영업을 2월 13일까지 중단키로 했다고 알렸다. 또 싱가포르 당국에 신청한 영업 허가 신청도 취소했다고 밝혔다. 블룸버그는 13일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진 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48,484달러로 3% 하락하고 이더리움 ETH도 4.1% 떨어졌다고 보도했다. 중국계 캐나다인인 창펑자오가 2017년 중국에서 설립한 뒤 당국의 규제로 철수한 바이낸스는 이후 글로벌 중심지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창펑자오는 지난 2년간 싱가포르에 본부를 두고서 유럽과 중동 싱가포르를 글로벌 본사로 저울질하고 있었다. 이번 발표는 싱가포르가 바이낸스의 글로벌의 본부가 될 수 있다는 추측을 종식시킬 전망이다. 창펑자오의 바이낸스는 각국 정부의 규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바이낸스의 싱가포르 법인 CEO인 리차드 탱은 바이낸스 아시아에 지속적인 지원을 해준 싱가포르 당국에 감사드린다면서 영업 허가 신청 철회 이유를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다. 전 세계적으로 전략적, 상업적, 개발적 고려사항을 염두에 두었다고 에둘러 표현했다. 바이낸스 싱가포르는 지난 9월 현금 입금, 현물 거래 등 주요 서비스 중단했다.